자, 원을 평행이동했지? 음, 원 두 개 합동이네, 합동. 뭐, 뭐. 음. 그러면 여기를 얼마고? 일이제. 반지름이 일이니까. 여기 지금 n분의 이제. 여기가 n분의 이제. 근데 이게 지금 공통현이잖아. 그럼 길이 똑같겠네. 그럼 요점의 좌표는 n분의 일이겠네. 즉, n분의 일 콤마가 되겠죠. 이렇게. y좌표는 일 빼기 n분의 일의 제곱이겠지? 이렇게. 피타고라스. 맞나? 어, 따라서 ln은 이 루트 n제곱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. 요거 두 배 하면 ln 길이 나오지? 어. 이때 시그마 n은 이부터 무한대까지 n 곱하기 이 루트 n제곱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. 아, 틀렸다. 제곱 빠졌다. 요거 묻는 거지? 음. 는 n제곱 사 n제곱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지? 어, 약분 해버리면 는 사분의 일의 시그마 이부터 무한대까지 요거 합쳐제. n 빼기 일 n 플러스 일 분의 일. 나 부분수분해. 즉 부분합에 극한하면 되겠네. 또 사분의 일에 뭐고? 이분의 일에 n 빼기 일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 되지? 아, 는 팔분의 일에다가 자, 먼저 이부터 넣어야 되겠지? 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. 삼 넣으면 이분의 일 플러스 빼기 사분의 일 됐나? 그 다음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이제 없어지는 거 있지? 음, 더하기 땡땡땡 마지막에 몇 개 적어야 되노? 네 개 되는 거야. 네 개. 네 개. n 빼기 일분의 일, n 플러스 일분의 일. 그 앞에 n 빼기 이분의 일 빼기 n분의 일. 이렇게 하면 된다고. 그러면 삼분의 일 지워주고 사분의 일 또 지워준다고. 그럼 양수인 거 남아있지? 제일 뒤에는 양수인 거 지우면 된다. 그럼 결국 팔분의 일에 양수인 거 두 개 적고 음수인 거 두 개 적으면 부분합이야. 부분합. 그럼 여기다 뭐 붙여야 되노? limit를 붙여야죠. limit를. 또 limit 붙이면 각각 얼마고? 영이니까 적을 필요도 없었네, 애초에. 따라서 팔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이 십육분의 삼이 정답이다.